안녕하십니까. 딸기처럼 달달한 딸기영어티비 이번 시간에는 Alice Adventures in Wonderland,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by Lewis Carroll, Chapter four, The Rabbit Sends in a Little Bill, Part four, 제사 장 토끼가 sends in 들여보내다 in a little bill. 여기 bill은 어, 도마뱀의 이름입니다. 고유명사입니다. 여기 a를 붙여서 조금 어색하지만 한 마리 도마뱀, 작은 도마뱀을 들여보내다 이런 말입니다. 지금 어, 앨리스가 거의 갇혀있는 이 방에다가 얘를 이제 도마뱀을 들여보냅니다. 들여보내는데, 자, 하여튼 그 이야기가 담겨 있는 챕터 사입니다. 챕터 사 중에서 네 번째입니다. Part four. 어, bill은 이게 뭐 보통 뜻은 우리 지폐란 말도 지폐, 백 달러짜리 지폐, 그 다음에 뭐 또 법안, 의회에서 통과되는 그런 법안, 또 뭐 계산서란 말도 있죠. 계산서, 뭐 청구서, 계산서 이런 것을 bill이라고 합니다. 뭐 새의 부리 이런 말도 있습니다. 새의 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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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ll, bill, bill 이렇게 해서. Luckily for Alice, the little magic bottle had now had its full effect. 앨리스에게는 참 다행히도 the little magic bottle, 이 조그만 magic bottle, 마법의 병이 had now had its full effect. 그것의 full effect를 가졌다는 말은 뭡니까? 이거는 이제 효과를 다 했다. 더 이상 효과가 없다는 말입니다. 효과를 백 퍼센트 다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나올 게 없죠. 예, 그런 의미입니다. 이것은 had its full effect. 자, 이제 그 효과를 효력을 다 했다. And she grew no larger. 그래서 그녀는 더 이상 자라지 않았다. 이 효과가 아직 멀었으면 계속 자랄 텐데 이제 효과를 다 해버렸으니까 더 이상 자라지 않습니다. 이, 이 약을 먹어서 이제 더 자라게 되었죠. 에, 지금 이 상황이 여전 상황이 어떠냐 하면은 에, 뭐 이 어떤 또 마법 약을 먹고 엄청 작아졌죠. 지금 토끼보다 월등히 작아졌습니다. 토끼는 뭐 상대가 안 될 정도로 월등히 작아졌는데 그런 모습에서 이제 다시 커진 겁니다. 이렇게. 자, 이 커진 모습을 잠깐 한번 보시면요. 지금 요런 거죠. 요런 거. 요 지금 여기 사실 토끼 집인데 어, 이거 뭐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니까 이상한 나라니까 뭐 온갖 일이 다 벌어집니다. 거기 이제 토끼 명령으로 이거 이제 뭡니까, 그 장갑하고 이제 그 부채를 가지러 갔죠. 부채를 가지러 갔는데 거기서 또 이상한 약병을 하나 발견하고 그걸 마셨더니만 커져가지고 이제 오도 가도 못하고 그 토끼 집에 완전히 딱 갇혀 있습니다. 지금 꼼짝을 못하는 상황입니다. 지금 딱 이렇게 여기 지붕이죠. 이 팔은 지금 창밖으로 내고 팔을 둘 데가 없으니까 발은 또 이제 이 굴뚝으로 이렇게 한쪽 발은 올리고 있고 그런 상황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 그녀는 더 이상 자, 자라지 않았다. 참 다행이죠. 이제 마침 약의 효과가 다해서. Still it was very uncomfortable. Still은 여전히 이런 말, 여전히 매우 불편했다. 그러니까 그래도 여전히 이런 말이죠.
예, 뭐 더 이상 자라진 않지만 여전히 지금 굉장히 뭐 아주 그냥 일단 그래도 굉장히 커져서 어, 더 작아지면 좋겠는데 매우 매우 불편. And as there seemed to be no sort of chance of her getting out of the room again. 뭐뭐처럼 보였다. No sort of chance는 어떠한 종류의 기회도 없다는 말입니다. 뭐 어떤 기회? Of her, 그녀가 getting out of the room again. 그 방에서 다시 나올, get out of 나오다죠. 나올 가능성이 어떤 종류도 보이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Seemed to be. No wonder. 이 no wonder는 어, it is no wonder 그런 말이 생략되는데 이상하지 않다. 당연하다는 말. 당연히 she felt unhappy. 그녀는 불행했죠. 아주 불행하게 느꼈습니다. 어, 더 이상 자라지 않는 것은 참 다행인데 이미 많이 자랐기 때문에 뭐 꼼짝달싹을 못하고 아주 상당히 지금 뭐 곤란한 상황입니다. 자, 다음 페이지. It was much pleasanter at home, thought poor Alice. 집에서는 훨씬 더 즐거웠었는데, 에? Thought poor Alice. 앨리스가 참 이 불쌍한 앨리스가 생각했다. 아이고, 차라리 집에 있었더라면 내가 집에서 이거보다 훨씬 좋았는데 괜히 이거 지금 이상한 나라에 지금 어, 모험을 하러 와서 이 무슨 고생이냐, 무슨 이 개고생이냐 이런 말이죠. 뭐 개고생까지는 아니겠습니다. 예, 그, 그 말은 취소입니다. When one wasn't always growing larger and smaller and being ordered by mice and rabbits. 자, 여기 when은 이제 집에 있으면 이런 말이죠. 집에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One, 여기 one은 이제 일반인 주어입니다. 사람이 one wasn't always growing larger and smaller. 늘 어떻게 됩니까? 커지거나 작아지지 않고 우리 실제로 우리 저 이 지구상에 있으면 뭐 그렇게 커졌다 갑자기 작아졌다 이렇게 하지 않죠. 근데 이상한 나라는 뭐 커졌다가 작아졌다가 뭐 종잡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아주 뭐 굉장히 불안정합니다. 예, 지금 그런 말입니다. 자, 사람이 그렇게 갑자기 계속 커졌다가 줄어졌다 이런 이런 짓을 계속 하지 않는다는 거죠. And being ordered. 또한 어, being ordered 이것은 이제 뭐 이 about 하면 여기서는 이리저리 이런, 이런 말입니다. about 이리저리 왔다 이리저리 왔다 갔다. 그러니까 이리저리 지시를 받다는 말입니다. 지금도 여기 집에 온 것이 토끼의 명령으로 왔죠. 토끼가 가서 야, 그 저기 저 장갑하고 그 부채 가져와 이렇게 해서 지금 명령을 받고 왔는데 by mice and rabbits. 에, 생쥐의 명령도 받았습니다. 그 물에 빠져가지고 이렇게 생쥐하고 나중에 뭐 이게 회의하고 이렇게 했을 때 생쥐들이나 토끼의 명령으로 이리저리 왔다리 갔다리 하지 않, 어? 에, 왔다리 하, 하고 이런 거. 어? 요거는 이제 one wasn't 여기에 걸리겠죠. One wasn't being 좀 이상합니까? 에, 그렇죠. One wasn't being. 지금 이게 이 자체도 수동태인데 여기 wasn't being은 뭡니까? 지금 진행형이죠. 여기 진행형 나왔죠. Always growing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growing하고 똑같은 이 격입니다. 이것이 레벨이 수준이. 음?
문법상으로 growing과 being이 같은 급입니다. 에, 그러니까 뭐 이 집에 있으면 어떻습니까? 이렇게 갑자기 커지거나 작아지지도 않고 늘 그렇게 하지도 않고 또 이렇게 명령을 받고 왔다리 갔다리 하지도 않고 이런 말입니다. I wish, I almost wish I hadn't gone down that rabbit hole. 나는 거의 바란다. 아이고 참 이래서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말. I hadn't gone down the rabbit hole. 그 토끼굴로 뛰어들지 않아서 이 go down 하면 내려가다 뛰어들답니다. 뛰어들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거의 그렇게 바란다는 말이죠. 백 퍼센트 바라진 않고 거의. 왜냐하면 이 지금 그 앨리스가 워낙 이 모험 같은 걸 즐기기 때문에 여기 온 걸 사실은 약간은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almost wish입니다. 거의 바라고 있다는 말. 집에 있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말. 근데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And yet 이건 뭡니까? 그러나 그러나죠. And yet, and yet 그러나 그러나 it's rather curious. 이거 참 어, 좀 진기하다는 말이죠. <laughs> 물론 지금이 고생스럽고 참 어, 아주 미치고 뭐 환장하겠습니다만 갑자기 커져 갑자기 작아져서 그래도 앨리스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일면 예, 다른 면이 있죠. curious는 진기한, 기묘한, 참 진기하다는 말이죠. 참 호기심이 간다는 말입니다. You know, 여러분 알다 보시다시피 알다시피 this sort of life, 이런 종류의 삶이란 게 참 이거 진기하란 말이죠. 어, 약간은 재미도 있다는 말입니다. 좀 즐기고 있는 것이죠. 고생을 하면서도. I do wonder what can have happened to me. 여기 do는 이제 wonder를 강조하는 나는 정말 어, 궁금하다. 정말 궁금하다. wonder 궁금하다. wonder는 놀라다는 말도 있고 궁금해하다는 말도 있죠. 여기서는 에, 궁금해하다는 말. What can have happened to me? 나에게 어떤 일이 과 여기 can have happened 이런 말은 아 이런 말은 잘 쓰지 않는 구문인데 could have happened는 가정법 과거 완료이죠. 어, 뭐 뭐 했었더라면 이런 말인데 여기 can은 말입니다. 나에게 과연 어떤 일이, 여기 can은 실제로입니다. 여기 보통 could have 피피죠. Can have 피피, 어, cannot have 피피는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it cannot have 뭐 been her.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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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그, 그것이 그녀였을 리는 없어. 응? 어, 이런 말로 뭐 과거에 어떤 그 절대 그런 일이 없었을 거야 이렇게 할 때 cannot have 피피 이런 말은 있습니다. 있는데 can have 피피는 없거든요. 여기는 억지로 좀 무리하게 쓴 겁니다, 지금. 이 글 자체가 상당히 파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나에게 과연 어떤 일이 실제로 있었을까? 이게 can은 실제로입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이 이상한 나라에서 이 벌어지고 있는 일 말고 이런 일 말고 실제로 내가 그냥 집에 있었더라면은 과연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 내가 그냥 그 토끼굴 안 뛰어들고 그냥 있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 이런 말이죠. 뭐 그런 뭐 별일이 없었겠죠. 뭐 가다가 뭐 교통사고를 당했습니까? 뭐 당해 뭘 하겠습니까? 하여튼 하여튼 지금 여기서는 그런 말입니다. 내가 실제로 이런 토끼굴에 안 뛰어들고 이런 이상한 나라 안 왔더라면은 실제로 어 집에서 어떤 일이 있었을까? 참 궁금하단 말이죠. 궁금하단 말이죠.
When I used to read fairy tales, 내가 동화책이죠. Fairy tale. 내가 동화, 동화를 읽곤 했을 때, 그 집에 있을 때죠. 내가 동화를 읽으면서 I fancied, 나는 상상했다. That kind of thing never happened. 이런 종류의 그런 종류 이렇게 하지 말고 that을 그냥 에, 이런으로 하시는 게 우리말로는 에, 무난합니다. 자, 이런 종류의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다. 고 상상했다죠. 아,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까 이런 말입니다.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으리라고 내가 상상했다는 말이죠. 근데 이런 그야말로 참 어, 골 때리는 일이 한편으로 진기한 일이고 한편으로 골 때리는 일이 발생한다는 말이죠. And now here I'm in the middle of one. 근데 나는 지금 어떠냐? 그런 이상한 일, 어, 이상한 일의 정중앙에 와 있다. 그런 이상한 일을 지금 내가 실제로 겪고 있다는 말입니다. There ought to be a book written about me. 나에 대해서 이런 이런 이상한 일을 겪고 있는 나에 대해서 책이 하나 씌어져야 해 이런 말이죠. 그래서 씌어진 게 이상한 나라 앨리스라는 이 책입니다. 루이스 캐롤이 쓴 책이죠. 대박을 터뜨렸습니다만은 나에 대해 이런 씌어진 책이 하나 있어야 해. That there ought to, 여기 that은 that절을 이끄는 그, 그 that입니다. There ought 여기 ought to be a book written about me 이게 생략되어 있죠. 그런 책이 반드시 있어야만 한다는 것 이런 말인데 뭐 여기서는 별 뜻이 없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그냥 되풀이 하자고 that을 지금 썼죠. 이렇게 왜냐하면 이미 한번 썼기 때문에 또 그냥 되풀이 하긴 좀 그러니까 that, that을 썼습니다. 이렇게. And when I grow up, 내가 자라면은 I will write one. 내가 그런 책을 하나, 여기 one은 그런 책입니다. 그런 책을 하나 쓸 거야. But I'm grown up now. 그러나 이미 나는 지금 다 자라버렸죠. 이미 다 자랐어. 이 말은 그런 말입니다. I'm grown up 하면 이것은 이미 자랐다는 말입니다. When I grow up 이것은 내가 앞으로 자라면 그런 말이고 앞에 크게 자라게 되면 여기 I'm grown 이미 다 자랐다는 말입니다. 이미 다 자라버렸죠. She said in a sorrowful tone. 아주 슬픈 어조로 이렇게 말했죠. At least there's no room to grow up anymore here. 적어도 적어도 이렇게 했다가 이제 좀 말을 좀 고칩니다. 적어도 there's no room. 여기 room은 방이 아니고 어떤 여지 공간입니다. 자, grow up anymore. 더 이상 자랄 여지가 없다는 말이죠. 적어도 여기서는입니다. 여기 여기 뭡니까? 지금 조그만 방이 조그만 방이 이렇게 그 토끼가 사는 그런 집이죠. 그게 지금 여기서는 더 이상 자랄래야 자랄 수가 없죠. 지금 뭐 집이 뚫어지면 되긴 되겠습니다만은. 자, 하여튼 적어도 여기서는 더 이상 자랄 수가 없다는 말이에요. 나는 이미 다 자랐다는 말입니다. 자, 하여튼 여기서 오늘 해설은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 연휴죠. 예, 대체공휴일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